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칠월 십육일 날 진행했던 서울 안보 포럼, 서울 안보 포럼에 대한 후기를 진행해볼까 해요. 일단 서울 안보 포럼에 국방부 장관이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실제로는 참석하지 않았어요. 제가 커뮤니티 글에 신원식 장관이 사진만 찍고 갔다라는 내용을 올렸었는데, 제가 다른 예비역 장군분과 대화하느라 신원식 장관이 왔다라는 착각을 했었고, 사진을 찍고 자세하게 둘러보니까 신원식 장관이 안 보이길래 아, 사진만 찍고 갔구나라는 착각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신원식 장관은 애초에 참석을 하지 않았다. 추측하건대 본인에 대해 안 좋게 얘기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참석하지 않은 게 아닐까. 과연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국가 안보를 생각하고 있는 건지 의심이 들기도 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 좋은 기회에 일방적으로 참석을 취소한다는 게 국방부 장관으로서 과연 옳은 행동인가, 정말 국방부 장관의 자격이 있는 건지 의구심이 많이 들어요. 일단 처음에 시작할 때 임종득 의원님께서 축사를 진행하셨는데 사실 처음에는 정말 많이 실망을 했어요. 왜냐? 전 정부가 인권을 강조하다가 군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정권이 바뀐 지 이 년이나 지났고 그 이 년 동안 바뀐 게 있냐? 십이 사단 사건만 봐도 군기훈련을 체력단련에서 정신수양으로 바꾼 게 전 정부인지 지금 정부인지 생각을 해볼 문제잖아요. 그리고 법사위를 언급하면서 민주당이 입법 독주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지난번 대선과 지방동시선거를 승리하고 총선에서 패한 건 국민의 뜻이고 국민의힘이 그만큼 일을 못했다라는 걸 증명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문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실망을 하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임종득 의원님은 끝까지 자리를 지켜서 모든 이야기를 다 들었고, 행사가 종료되고 마지막 강평에서는 정치적인 발언이 다 사라졌어요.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 줄 정말 몰랐다. 소통하고 있었다고 착각을 하고 있었다. 이런 문제는 국회에서 여야 의원들 모두 모아놓고 다시 얘기를 해야 된다. 꼭 반드시 추진하겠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어떻게 모를 수 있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사단장님이나 군단장님 부대 방문해서 뭐 필요한 거 있냐, 힘든 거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과연 현실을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이 있었냐? 지휘관들은 아무 이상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자, 그 밑에 있는 간부들도 감히 얘기할 수가 없었으니 당연히 위에 계신 분들은 아, 이상이 없구나 이런 식으로 넘겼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의원님께서 현실을 알았다라는 게 중요해요. 현실을 알고 방치한 거랑 모르고 방치한 거는 전혀 다른 얘기잖아요. 유용원 의원님은 중간에 자리를 뜨시긴 했지만 확실하게 내용을 이해하고 계셨어요. 유용원 의원님이 기조연설을 했는데 기조연설에서 보신 내용들을 모두 다뤘어요. 간부들의 식사 문제를 다뤘고 숙소 문제를 다뤘고 붕짜대에 대해서도 아주 상세하게 다뤘어요. 그리고 당직 근무비, 중견 간부들의 이탈 문제도 정확하게 본인이 직접 다루셨기 때문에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발표할 때까지 남아 계시진 않았는데 가시기 전에 저한테 찾아오셔서 제 발표 자료를 보시고 정말 좋은 내용이고 반드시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연락처를 주셨어요. 의원님께 간부들의 마음의 편지도 전달해 드렸고 유용원 의원님이 적극적으로 읽어보고 계세요. 왜냐? 다음날 파일이 안 열린다고 다시 보내달라고 연락이 오셨고 다시 보내드렸고 지속적으로 의원님과 직접 소통하거나 보좌관님들을 통해서 소통을 하기로 했어요.
제가 발표한 내용은 부사관에 대한 내용이에요. 일단 의원님께서 국방부에서는 병사 월급 이백만 원을 줘도 간부와 역전되는 건 아니다라고 하지만 현실은 세금을 내는 간부 그리고 식비 문제 등으로 이미 역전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김세진님과 김상훈님이 현실적인 얘기들을 정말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제가 중복해서 또 얘기하기보다는 이 자리에서 꺼내지지 않는 새로운 얘기를 꺼내야겠다라는 생각에 부사관에 대한 내용을 발표를 했어요. 부사관은 집사가 아니다. 실제 전쟁이 나면 최전방에서 전투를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병력을 이끌고 지휘하고 전투 현장에 있는 건 하사, 중사, 상사, 원사, 소위, 중위, 대위. 이 사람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냐? 부사관의 후는 소대급의 교육훈련 및 전투지휘자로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맡은 바 임무에 대하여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뿐 아니라 장비, 물자관리, 병의 신상관리, 나아가선 정보와 과학화 시대를 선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자기개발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 하지만 지휘관이 바라보는 부사관의 모습은 과연 어떠한가? 여기 계신 장군님들은 중대장, 대장 시절에 부사관들에게 어떤 일을 더 시키셨습니까? 예초를 해야 되고 작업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용접부터 목공까지. 부사관의 주특기는 예초와 용접입니까? 교육훈련과 전술훈련을 하는 날보다 작업하는 날이 더 많아야 하는 이유는 뭡니까? 군인인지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는 건지 일은 지휘관이 시키니까 하는 건데 군인으로 임관시켜서 공사장 일용직 근로자처럼 대우하고 있진 않냐? 작업을 하면서 교육훈련을 행정처리하는 상황을 다 알고 계시지 않냐? 전투의 전문가가 필요한 게 아니라 부대 관리를 잘해줄 집사가 필요한 게 아닌가. 오, 육 년 전에 예초를 민간에 위탁한다고 얘기가 나왔지만 지금도 새벽 다섯 시에 출근해서 예초하는 부사관들이 있다. 그리고 장교는 역보직이 없다. 실제로 저는 부소대장을 하다가 해당 소대 분대장으로 명령이 바뀌었다. 왜냐? 선임이 전입왔다는 이유로. 주임원사가 끝나고 행정보급관 부소대장 하는 사람들도 많다. 사단장 임기가 끝나고 여단장을 하라면 과연 받아들이실 장군님들이 여기 계십니까? 여군 문제. 남군이 오히려 역차별 당해서 복무 의지가 떨어지는 상황도 많다. 임관시 장비본부 이 기, 남군 특임보병을 백삼십여 명 뽑는데 여군 특임보병을 백오십 명 뽑는다. 군장과 에이엠 에프엠 무전기와 감시장비, 그리고 부수기재를 팀원들이 다 나눠들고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작전을, 그것도 칠백에서 천 고지에서 작전을 해야 되는데 여군들이 퍼진다. 그 팀은 임무 수행이 안 되거나 남군들이 다시 짐을 분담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불만이 쌓이고, 양성 과정에서 체력을 완벽히 만들어 보내거나 걸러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리고 비파 문제. 여군 때문에 생기는 비파도 존재한다. 본부중대장 임무 수행하는데 일중대장에게 평정을 받아라. 왜냐? 본부중대장 명령은 다른 사람을 줘야 되고 너는 일중대 소대장 명령을 받고 본부중대장 임무 수행하라. 과연 이것을 받아들이실 장군님들 여기 계십니까? 부사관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에 다뤘던 이 영상에 대해서 시간 관계상 제가 발표를 직접 하진 않았지만 미리 제공된 발표 자료에는 이 내용이 자세하게 써 있어요. 그리고 군생활 삼십삼 년 이상 하면 국가유공자인데 삼십삼 년 이상 부사관의 전역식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십 년 전보다 많이 퇴보했습니다. 그리고 정복의 문제. 과거에는 부사관이 삼 년마다 이 황금색 줄을 한 줄 한 줄 올려갖고 장교분들도 이 정복의 소매에 있는 사이즈가 늘어났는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냐?
장군분들은 세 줄, 영관장교는 두 줄, 부사관과 위관장교는 한 줄. 이것만 봤을 때 부사관의 명예를 존중해주는 사람은 군에 없다. 이런 모습을 보고 과연 부사관들이 명예로운 군 생활을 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오 년차, 십 년차 전역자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오 년차, 십 년차 전역자 말고 십에서 십오 년차 그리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이십 년차 전역자가 얼마나 늘었는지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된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 의무복무가 끝나길 기다리거나 연금 수령 기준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는가? 야전에서는 이미 마음이 떠버린 간부들이다. 이미 전역을 결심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돌려놓겠는가? 내년에 당장 월급 두 배 이상 수준의 파급적인 방법이 아니면 못 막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발표하면서도 좀 아쉬웠던 게 전역하신 선배 부사관분들이 좀 오셔서 제 얘기에 좀 호응도 해주고 서포트를 좀 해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자리에 있던 부사관 출신은 단 두 명. 전 합참 주임원사님 한 분과 저 딱 두 명만 있었어요. 그리고 제 얘기에 직접적인 서포트를 해주신 분은 윤희철 장군님이 제 얘기에 직접적인 서포트를 해주셨어요. 요즘 간부들이 우리 때보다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된다. 부사관이 정말 중요한데 우리는 부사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문제를 알고 있었는데 빨리 끄집어내서 해결하지 못한 우리의 잘못이다. 이런 여러 가지 얘기로 제 얘기를 서포트를 해주셨어요. 윤희철 장군님이 제 영상도 모두 보셨다고 하고 저한테 먼저 찾아오셔서 얘기를 걸어주시고 연락처도 주시고 제가 집에 내려온 동안 실제 전화도 주시고 서울 올라오면 꼭 연락 주고 밥 한 끼 꼭 사주겠다고 당부를 하셔서 다음에 서울 올라갈 때는 장군님 찾아뵙고 꼭 밥을 얻어먹을 예정이에요. 제가 포럼에 참석한 날짜 기준으로 전역한 지 두 달 십육 일 만에 이런 자리에 참석을 했는데 제가 이 자리에 나갈 수 있게 가장 큰 도움을 주신 분이 코리아 세진, 김세진님께서 정말 큰 도움을 주셨고 김세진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이 자리에 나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제가 전역하고 유튜브를 하면서 정치인들에게 여러 가지 제보 활동도 하고 정치인들 앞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두 달 십육 일 만에 일단 어느 정도 성공을 했어요. 제 다음 목표는 안보는 여야가 없기 때문에 민주당 의원들 앞에서도 이런 얘기를 할 예정이에요. 어떻게 할지는 아직 구체적인 건 없지만 지금 가장 가능성 있는 건 임종득 의원님께서 약속하셨던 여야 의원들을 모아놓고 이런 자리를 한 번 더 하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일단 그 자리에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군대의 심각성을 일반 국민들에게 한 명이라도 더 전파를 하겠다. 제가 택배 관련된 영상도 올리고 제가 택배 물건을 받는 회사의 대표님께서도 카페 게시글에 이런 글을 남겼어요. 현역 전역자이긴 해도 군대에 대한 이슈를 잘 모른다. 군대 이슈를 다루기만 하면 군대에 관심 있는 사람만 봐요. 대한민국 국민 오천백칠십만 명 중에 잘해봐야 이십만 명에서 오십만 명, 군인 가족까지 포함해야 오십만 명이 될까 말까, 관심 없는 국민들이 오천만 명이 넘어가고 이런 사람들에게 한 명 한 명 아주 조금씩 전달을 할 예정이에요. 그 중에서 일단 쿠팡 택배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서 쿠팡 택배에 관심 있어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 관련 영상의 군인들의 현실에 대해서 천천히 녹이면서 알려갈 예정이고, 그리고 제가 즐겨보는 채널 중 하나인데 이런 채널에도 좀 출연해서 군의 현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녹여볼 생각이에요. 제가 지금 데스크 인테리어에 거의 한 이천만 원 정도 지금 쏟아부었는데 최종 완성되려면 삼, 사 개월 정도 좀 더 걸릴 예정이에요. 그러면 저런 채널도 나가서 군에 대한 내용을 아주 조금이라도 녹여보면서 관심이 전혀 없던 사람들에게도 천천히 접근을 할 예정이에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